세력들이 파는 그런 세력들의 저항대를 알 수 있는 지표를 만들게 되었는데, 보시면 이 빨간색 선을 자세히 보시면 저항대 맞고 떨어지고, 하지만 저 타점 최 선생이 사용하는 세력의 목표가를 알 수 있는 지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이 부분에서 저항대 맞고 떨어지고 저항대 거의 달랑말랑 했을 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근데 보시면 아직도 저항대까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갱신한 지금 당연히 충분히 만 오천 원까지, 이 저항대가 가리키는 만 오천 원대까지 충분히 갈 자리가 남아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타점 최 선생이 사용하는 그럼 세력의 지금 저항선을 이용한 우기투의 지금 월봉 차트니까 일봉이나 어떻게 지금 사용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센스 있게 좋아요 한 번씩, 지금 내용들이 도움이 되었다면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이 부분이죠. 지금 저항대를 맞자마자 최근에 또 떨어지고 저항대를 맞자마자 떨어지고, 이 부분에서 한번 살짝 뚫고 다시 들어오자마자 떨어지고, 당일에도 사실 일봉인데 상한가를 기록했지만 저항대를 탁 닫자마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 타점 최 선생은 당일에 상한가로 바로 올리는 걸 보고, 아 이거 개미털기 나올 것 같은데, 세력의 목가를 보여주는 이 선에 닿는 걸 보고, 아 여기 구간에는 분명히 개미를 털고 가겠다 생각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월봉상에는 아직도 상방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우기투가 지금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보면은 막 지금 현재 구간에서 조정을 일으켰다고 해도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사용하는 이런 세력의 목표가를 알 수 있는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우기투 주주 여러분들 어디서 도대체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서 이러한 매도 타점들을 세력의 지표를 세력의 매도 타점을 활용한 이런 지표를 통해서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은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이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런 세력의 타점에 왔을 때, 이런 타점에 왔을 때 정확하게 그런 매도 타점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 구독자 이벤트를 하는 이유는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구독자 수를 늘리고 여러분들은 정확한 매도 타점을 통해서 더 큰 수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윈윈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실시간적으로 차트가 변화하고 저의 매도 타점 또한 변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그런 타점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그 문자를 받고 제가 번호를 받으면 그 여러분들의 번호로 다시 문자를 어떠한 매도, 우기투는 여기서 여기서 팔아야 된다. 그런 매도 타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이쪽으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우기투에 지금 아직 추세가 꺾인 게 아니니까 정말 한 호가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찾아서 저의 세력의 매도 타점을 활용한 지표를 통해서 매도 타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문자 주셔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지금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하단에 보이면 구독이라고 있죠. 구독하셔서 제 영상 꾸준히 챙겨보면서 더 나은 타점 그리고 좋은 양질의 정보까지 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다시 한번 우기투 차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세력의 매도 타점을 활용한 이 지표를 활용해서 어떻게 또 타점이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또 예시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지표를 발견하고 나서 정말로 사실 매수도 정말 중요하지만 정말 이 매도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극대화뿐만 아니라 제대로 팔아야 다음에 또 다른 매수 타점을 잡아서 또 자금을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하게 잘 만든 지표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여기 보시면 최고점을 딱 찍었을 때 딱 맞고 떨어지고, 딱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런 것들을 다 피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지표를 활용한 매도 타점 정말 받아보시면 저도 이 지표를 만들었으는 정말로 확률이 매우 높아서 우기투 또한 이렇게 많은 타점들을 챙겨가면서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는 지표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너 혼자만 수익을 내면 되지 왜 이런 걸 공유하냐고 반문이 드실 수도 있는데, 제가 구독자, 저는 구독자를 최소 십만 명 이상 늘리기 위해서 이벤트성으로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타점들을 받아보시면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최근에 나왔던 이 타점 또한 여기서 제대로만 팔았어도, 제대로만 팔았어도 다시 내려왔을 때 지금 매수를 해서 더 크게 챙겨갈 수 있는 타점들을 가져갈 수 있죠. 정말 유용한 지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말하지만 제 지표상에서 아직도 상단이 많이 열렸기 때문에 아직은 지금 우기투 같은 경우는 뭐 일봉상에서 계속 흔드는 무빙이 나와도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잡아드리면서, 그렇다면 정말로 상세한 매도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구독이라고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봤을 때 정확하게 우기투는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절대로 저점을 깨지 않고 이, 이 무빙에서도 저점을 깨지 않았죠. 다시금 그렇기 때문에 이 채널을 그을 때만 해도 간단하게 봤을 때 이 채널을 그렸을 때 너무 작아서 너무 저기 해서 그런데 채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채널을 그렸을 때도 충분히 상단까지 많이 열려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점 또한 사실 보수적으로 잡았기 때문에 크게 올라간 건 너무 명백한 사실입니다. 고점을 뛰어넘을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 그럼 도대체 얼마나 비싸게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한 요소겠죠. 명확하게 우상향 추세에 흔들면서 있다. 근데 아직은 고점에 닿지 않았다. 그래서 혹시나 당일에 따라 타셨거나 거의 상한가로 먼저 갔기 때문에 따라 타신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매도 타, 매도 자리가 나올 거고 더 크게 올라왔고 예전에 이십일 년도에 형성되었던 만 삼천오백오십 원을 넘을 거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비트코인 차트와 지금 비교해서 지금 말씀드렸죠. 하지만 당부 진짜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기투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기서 고점이 한번 나오고 나서 계속 지속적으로 우하향을 하고 있어요. 한번 오를 때 이 channeling 관점으로 채널을 봤을 때, 이걸 채널이라고 합니다. 상승 채널, 고점과 고점을 그리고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명확하게 완벽하게 그려지지 않지만 명확하게 고점과 저점이 이었을 때 상승하는 파동은 뭐라고 했죠? 상승하는 자리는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도 올라가고, 그럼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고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면 하나의 상승 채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명확하게 상승 채널이 만들어졌죠. 이렇게. 근데 지금 상승 채널을 만들어 고점을 딱 찍은 다음에 내려 꽂고 고점을 찍고 내려 꽂고 고점을 찍고 내려 꽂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거의 다 왔죠. 고점이. 그쵸? 이 구간에서는 다 팔아야 됩니다. 사실 그러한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절대로 무기투 제대로 팔아서 수익 제대로 취하시고, 그리고 다른 좋은 종목도 또 타점 최 선생이랑 같이 가져가시면서 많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게끔 그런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도 양질의 정보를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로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또 무기투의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